올라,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긴장되네요. <laughs> 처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서서 여러분들께 제품 리뷰를 진행하는 건 처음인 것 같네요. 조금 어색한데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FPS 게임이 주류가 되면서 특히 게임을 좋아하는 이 분들에게 중요해진 스펙이 있습니다. 바로 모니터의 주사율입니다. 좀 더 부드러운 움직임과 또 그로 인한 컨트롤로 경쟁에서 유리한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이 프레임 싸움이 굉장히 치열해진 거죠. 그리고 시스템의 스펙 못지않게 중요해진 게 바로 이 모니터의 성능입니다. 아무리 PC가 고성능이라고 해도 모니터가 지원해주는 이 주사율이 낮다면 결국 그 한계만큼의 프레임밖에 볼 수가 없기 때문이죠. 뭐 100Hz만 넘어가도 고주사율 모니터라고 부를 수 있었던 게 뭐 이제는 144Hz 정도는 돼야지 아, 고주사율 모니터구나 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것처럼 말이죠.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좀 밑에 있네요. 예, 안 보이시죠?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잘 보이시죠? 네, 저도 잘 보이네요. 신기하시죠? <laughs> 리뷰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240Hz의 고주사율, 그리고 iPS 패널, 거기에 1ms 응답 속도를 지원하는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27GN750입니다. 이 제품 패키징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7인치다 보니 박스 사이즈가 큰 편은 아닙니다. 이 내용물로는 DP 케이블과 HDMI 케이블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제품 전원 공급용 어댑터와 USB 허브용 케이블이 있습니다. 그리고 플라스틱 커버가 있고 또 CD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이제 좀 CD는 그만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좀 USB에 담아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조립은 상당히 간단하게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스탠드를 모니터 후면에 결착해주면 바로 연결되고요. 다음으로 모니터 스탠드에 받침대를 연결해주면 됩니다. 공구 없이 아주 쉽게 연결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제품의 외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하단으로 엔비디아 G-Sync 로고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엔비디아 G-Sync 호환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후면으로는 LG 로고가 보이고요. 중심을 둘러싼 붉은색 원형 디자인의 열 배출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 중앙으로 USB upstreaming 포트와 USB 3.0 포트 2개, 그리고 디스플레이 포트 하나와 HDMI 포트 2개, 마지막으로 헤드셋 단자와 전원 포트가 있습니다.
이 조작 스위치는 중앙 하단에 jog 다이얼만 존재합니다. 이 jog 다이얼을 통해서 제품의 모든 기능을 제어하는 방식입니다. 이 액정 패널은 anti-glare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패널은 bezel-less 디자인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옆에서 보면 상당히 얇은 디자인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모니터를 볼 때마다 중요하게 보는 스탠드의 경우는 elevation과 tilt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pivot도 지원합니다. 그런데 당연히 될 줄 알았던 이 swivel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 swivel을 지원하지 않는 건 좀 아쉽습니다. 이 제품의 주요 스펙 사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의 크기는 27인치, 패널은 IPS 패널이 탑재되었고요. 1920에 1080 FHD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최대 주사율은 240Hz고요. 이 스펙 시트상 최대 밝기는 400칸델라입니다. 응답 속도는 GTG 기준 1ms입니다. 명암비는 1000대 1, 시야각은 178도입니다. 아직까지 240Hz 영역대는 이 FHD 해상도급 모니터의 전유물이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굳이 따지자면 QHD 해상도에서 240Hz 지원 모니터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사실 그만큼의 프레임을 그 해상도에서 출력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이 오버워치입니다. 오버워치는 정말 갓적화의 멀티 GPU 장착 시 제대로 활용을 해주는 게임인데요. QHD 기준 풀옵션으로 진행했을 때 한 라운드 종료 기준으로 평균 274프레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어쨌든 결론은 240Hz는 이 FHD 해상도니까 누릴 수 있는 영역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 보통 240Hz와 1ms 응답속도라고 하면 당연히 TN 패널을 사용했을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모델은 iPS 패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iPS 패널로도 240Hz와 1ms가 가능하다는 거죠. 제가 늘 생각하는 건데 LG는 진짜 이 IPS를 깎는 거의 장인이 맞는 것 같아요. iPS 패널과 240Hz의 주사율 그리고 1ms의 응답 속도가 만났다. 이 게임 좀 좋아하시고 모니터 좀 써봤다 하는 분들이라면 이 정도면 이 FHD 기준으로는 거의 끝판왕의 퍼포먼스를 보여줄 거라는 걸 예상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굳이 고주사율 모니터가 필요할까? 예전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오버워치라는 게임이 한참 유행할 때였죠. 아마도 100Hz 이상의 고주사율 모니터가 주목받기 시작했을 때가 그때부터였을 겁니다. 모니터를 바꾸면 오버워치 tier score가 300점 이상 올라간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설마 나만 들었던 건 아니겠죠? 그럼 곤란한데. 아무래도 움직임이 빠른 FPS 게임에서 이 고주사율 모니터의 체감도가 좀 높아지는 편인데요. 60프레임, 그리고 120프레임, 그리고 240프레임의 게임 화면을 제가 같은 배속으로 느리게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비교해보면 같은 게임 영상이라도요, 240Hz로 출력되는 영상의 품질이 더 끊김없이 부드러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좀 더 정교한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부분에서 고주사율 모니터가 가지는 이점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물론 다시금 강조드리지만 모니터가 지원하는 주사율이 240Hz라고 해도 이 시스템에서 240Hz, 240프레임을 출력해주지 못하면 모니터는 240Hz의 주사율만큼 뽑아내지 못합니다. 게임을 하고 있는데 만약 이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더라도 내가 사용하는 PC가 게임을 할 때 출력해주는 프레임이 한 150프레임 정도라면 모니터는 결국 150프레임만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니터는 최근 추세에 걸맞게 또 HDR10 인증도 받았습니다. PC용 모니터에 HDR 기능이 있어서 이 HDR 기능을 쓰고 싶다. 그런데 그걸 쓰기 위해선 윈도우 HDR 옵션을 활성화시켜야 되는데 그걸 활성화시키는 순간부터 정작 HDR 콘텐츠를 볼 때는 상관없겠지만 그 외에 나머지 그냥 PC를 쓸 때 색감이라든지 밝기가 상당히 부자연스럽게 바뀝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모니터에서 지원하는 이 HDR은 콘솔에 연결했을 때, 그러니까 플레이스테이션 4나 엑스박스 1 같은 이런 콘솔 게임기와 연결했을 때 확실히 쓸만한 옵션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그 이외에 게이밍용 모니터답게 LG는 dark map 모드라고 하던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black stabilizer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명암비를 높여서 어두운 곳에 있는 적을 좀 더 쉽게 식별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죠. 그리고 모니터 input lag을 줄여주는 이 DAS도 지원합니다. 자, 그리고 게이밍 모니터의 상징과 같은 crosshair 기능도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 care 관련한 low blue light와 flicker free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야기하다 보니까 게이밍 모니터라고 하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제가 거의 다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만큼 게이밍 모니터라는 성격에 굉장히 충실한 녀석입니다. 제품을 사용해 보면서 특징이라고 느꼈던 부분은요, 모니터 전용 OSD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냥 윈도우상에서 모니터의 어떤 그런 기능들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화면 분할이나 PIP 등의 자잘한 기능들도 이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도 꽤 편리했습니다. 모니터 분석 프로그램을 통해서 모니터의 성능을 전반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 이 색상 전역의 경우는 spec sheet에서는 sRGB 99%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이 테스트 결과는 sRGB 100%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도비 RGB는 80%, DCI-P3는 84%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감마 값은 2.2 기준으로 특별한 오차 없이 측정되었고요. 밝기는 최대 398.5 칸델라로 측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스펙 시트상 400 칸델라로 표기되어 있는 것과 큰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색상 정확도는 IPS 패널답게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이 평균 델타 E 값은 0.98로 나왔고요. 색상 정확도만 따지자면 거의 작업용 모니터로 사용해도 될 만큼의 높은 수치를 보여주었습니다. 아무래도 FHD 해상도이기 때문에 디테일한 작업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게임의 그래픽 색감이나 또 일상적인 사용에서 상당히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보여줄 수 있는 녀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프레임 그리고 고주사율 모니터가 훨씬 부드러운 출력물을 보여준다는 건 제가 좀 전에 설명을 드렸죠. 그럼 응답 속도 관련해서 궁금하실 텐데 제가 테스트를 진행해 보면서 한 가지 확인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이 잔상 테스트 결과를 보시면요. 밝은 배경의 경우 약간 ghosting이 생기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240Hz 프레임 상태에서 0.4배속으로 확인했을 때 배경 색상에 따라서 약간 ghosting이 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게 사실 육안으로는 인지하기가 어려운 수준입니다. 저도 이거 육안으로 봤을 때는 안 보였어요. 그런데 0.4배속으로 보니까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만약 시스템에서 출력되는 프레임이 낮다면 이 ghosting이 그냥 육안상으로도 보일 정도로 좀 강조가 됩니다. LG에서도 이 부분을 인지하고 있는지 1ms의 응답 속도인 매우 빠르게 preset의 경우는 높은 프레임을 사용할 경우에 사용하라고 이 설정에 고지하고 있는데요. 만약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의 성능이 아주 고사양이어서 프레임 확보가 된다면 모르겠지만 이 프레임이 좀 떨어지면서 ghosting이 눈에 들어온다면 설정에서 응답 속도 preset을 빠르게로 한 단계 낮춰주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ghosting은 싹 사라집니다. 자, 그럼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모니터 구입 시 게이머들은 두 가지 성향으로 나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좀 더 해상도가 높은 모니터를 구입하느냐, 혹은 FHD에서 좀 더 높은 주사율을 지원해주는 모니터를 구입하느냐. 이 FHD에서 IPS 패널의 쨍한 색감과 240Hz의 고주사율을 지원한다는 건 분명 이 제품만이 가진 메리트라고 생각됩니다. 그런 내용을 베이스로 본다면 딱히 게이밍 모니터로서 이 제품은 깔만한 요소는 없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부분을 생각을 해본다면요, 아무래도 저렴하다고 말하기는 어려운 50만원 중후반대의 가격이겠죠. 몸값이 좀 있더라고요. 하지만 LG라는 프리미엄을 감안하고 본다면 무조건 비싸다고만 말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최근 추세를 보면 이제 게이밍 모니터도 IPS 패널이 대세로 들어선 것 같습니다. 또 그만큼 IPS 패널이 가진 장점이 많다라는 거겠죠. 거기에 아시다시피 이 IPS 패널 깎는 장인인 LG가 게이밍 모니터에 또 꽤나 신경 쓰고 있는 만큼 게임을 좋아하는 게이머라면 충분히 참고해 볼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거 맨날 리뷰를 1년 반 가까이 앉아서 하다가 이렇게 서서 해보니까 좀 새롭기도 하고, 화면이 지금 어떻게 찍혔을지도 모르겠고 편집을 <laughs> 했을 때 어떻게 나갈지 모르겠는데 예, 좀 그렇네요.